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아스팔트 팔 갱스터 베가스를 다운받는 법 알려드릴 건데요. 일단 네이버에 들어가 주십니다. 첫 영상의 내용 기대합니다. 구독자 백 명 넘기기. 네, 아스팔트 팔이라고 그냥 아스팔트 팔이라고 쳐주시면 됩니다. 버그판을 한번 다운받아 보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노란색 차 앞에 노란색 차가 보이는 것을 다운받아 주시고요. 네, 이렇게 파란, 파란 영어를 들어가 주시면 이렇게 다운로드가 뜹니다. 요걸 다운받으시고요. 저기 말 좀 들어. 이번에는 갱스터 베가스 일 점 칠 점 일을 치고요. 이미지에 가주시면 아, 요, 못 보신 분들도 있을 테니까 요렇게 보여드리겠습니다. 갱스터 베가스 띄고 갱, 갱스터 띄고 베가스 띄고 일 점 칠 점 일이라고 쳐주십니다. 그 다음에 이미지에 가시고요. 네, 이렇게 파란, 파란 글씨로 이렇게 돼 있는 것, 것을 이렇게 터치하시고 여기 밑에 있는 화면을 터치하시면 여기 밑에 있는 파일을 눌러주십니다. 그 다음에 여기 파일을 하셔가지고 여기 이렇게 가지고 보면 여기 이렇게 다운로드가 뜨실 겁니다. 요거를 다운받으시고, 네, 다운받으시고, 네, 그 로그인을 하시면 갱스터 베가스와 어, 아스팔트 팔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 여기까지 마크였습니다.